한 번 하면은 절대 못 끊어버리는, 가장 빠르게 잘생겨지고 피부톤이 깔끔해진다. 그건 또 되게 개이득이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맨즈뷰티 에디터 스완입니다. 5년 넘게 관리 유튜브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가장 빠르게 잘생겨지고 피부도 깔끔해 보이고 이런 게 결국에는 메이크업이에요. 아직까지 뭐 피부 화장이나 이런 말들에 조금 이제 거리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너무 이렇게 과하게 하자는 게 아니라 좀 보정을 해주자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티 안 나게 하면서도 한 번 하면은 절대 못 끊어버리는, 그게 또 이제 남자 메이크업의 영역입니다. 작년에 뭐 마스크도 쓰고 하느라고 이제 메이크업 영상을 많이 안 찍었는데 올해 이제 2023년 남자 메이크업 입문 영상을 또 이렇게 리뉴얼 해보고 있고요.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아무것도 안 바르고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자연스럽게 가는 거기 때문에 좀 레벨별로 정해드리는 그런 컨셉으로 23년 메이크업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일단은 기본 중에 기본 레벨0 스킨케어를 먼저 좀 해줘야 됩니다. 사실 작년에 이거 얘기 안 한 것 같다가 그냥 맨 얼굴에 막 쿠션만 바르고 막 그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스킨케어는 일단은 그 23년 스킨케어 영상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제품을 한 두 개 정도는 발라주시고, 사실 바르면서 할 생각은 별로 없었는데 저는 그 중에 요거 2번 세트를 요즘 열심히 바르고 있고요. 요거를 이제 안 바르고 해버리면은 기초공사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이제 뜬다 라는 말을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야. 이러면 이제 티가 나버린다고요. 그래서 두 개 정도는 바르고 시작하는 게 좋다. 그 다음에 기초공사 2단계는 선크림을 발라주는데요. 촉촉한 선크림, 요거 유이크 수분 선크림 요거거든요. 아까도 말했지만 기초공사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요거까지 딱 발라주시면은 흔히 말하는 뜬다라는 느낌이 드는 경우가 별로 없을 겁니다. 이렇게 스킨 로션에다가 선크림까지는 우리가 메이크업을 안 해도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이거 귀찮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원래 하던 거 위에다가 메이크업을 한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. 우리 채널에서 많이 추천했던 거 중에 벤튼 그 미네랄 선크림 있잖아요. 근데 그거는 뽀송하게 쓰기 좋은 선크림이라서 메이크업이랑은 궁합이라고도 많이 얘기하는데 그게 별로 좋지는 않다. 쓰실 거면은 수분감이 있는, 그리고 백탁이 없는 유기자차라고 하는데 뭐 모르겠으면 요거 쓰면 된다. 요런 선크림까지 발라주는 게 기초 단계입니다. 기초공사 했으면 이제 레벨 1으로 갈 거예요. 피부 화장입니다. 진도가 빠르죠? 근데 피부 화장을 이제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종류가 너무 많단 말이야. 처음 나 메이크업 한다 그러면은 그래도 조금 더 편한 쿠션, 파운데이션은 뭐 이제 이렇게 액상으로 나오는 거 이런 걸 얘기하는데 이 영상에서 너무 깊게 들어가지 않고 처음 써보시면 이런 쿠션이 편하고 요즘 이런 게 잘 나온다. 근데 호수가 되게 다양하단 말이야. 이런 것들 때문에 남자들이 사실 처음에 조금 힘들어하는데 비레디 같은 경우는 이게 5개로 나와요. 그 중에 이제 3호가 딱 남자 평균 컬러, 내가 조금 밝은 편이다 하면은 그거보다 한 단계 아래 2호, 조금 어둡다 하면 한 단계 위에 4호 이렇게 고르면은 그 세 개 상에서 대부분 이제 선택이 된다. 잘 골랐다 이거야. 그러면은 이제 사용을 되게 잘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해버리면 좀 티가 날 수 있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티가 덜 나는 제품으로 시작을 또 하면 좋은 거죠. 요거 쿠션 사용법은 진짜 쉬워요. 그냥 얘를 찍어, 이렇게 묻어, 얘를 여기 뚜껑에다가 따나 둘, 세 개 딱 덜어요. 이런 거 정해주는 게 또 중요하거든. 그냥 덜라 그러면 쉽지 않거든. 왜냐면 너무 이게 많이 묻어 있으면은 얼굴에 너무 많은 양이 발려서 부자연스러워지거든요. 이 얼굴 가운데부터 바깥쪽으로 바를 거예요. 가운데 찍고 그냥 두드리면 돼요. 이렇게. 그다음에 코, 이마는 살짝 이렇게 약간 와이퍼 느낌으로, 눈 이렇게 바르면 됩니다. 만약에 하다가 조금 부족해 싶으면은 여기 아까 묻힌 거 있죠? 요거를 또 다시 찍어 이렇게 하면 돼. 요거 이제 한 번 찍은 걸로 얼굴 반쪽 발랐죠. 이제 안 한쪽은 요런 느낌. 다크서클이나 코 쪽에 블랙헤드 같은 게 좀 많이 보이는 느낌이고, 이쪽은 좀 더 이제 깔끔하죠. 피부톤도 한 톤 좀 밝아지고 블랙헤드 같은 것도 없고 다크서클도 이쪽보다는 조금 이제 커버가 된다. 요런 느낌인 거죠. 반대쪽도 똑같이 갈게요. 하나 말하고 싶은 거는 손에 익잖아요? 그럼 진짜 <laughs> 2분 컷이야. 2분 컷. 이렇게 하면 된 거예요. 그냥 봐봐요. 이렇게 한번 피부톤이 깔끔해진다. 쿠션이 그래서 진짜 사용이 쉬워요. 처음 하시는 분들 사실 뭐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스파츌라니 뭐 브러쉬니 뭐 이런 걸로 사람 조금 혼란스럽게 하는데, 일단은 입문자분들은 쿠션으로 시작하는 게 좋다. 사실 여러분 요 정도만 이제 하고 나가도 나의 자연 상태보다는 좀 깔끔하게 갈 수 있어요. 근데 2단계를 이제 하기 시작하면은 진짜 잘생겨지는 방법, 요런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, 사실 우리가 이렇게 피부 화장을 이렇게 한번 하면은 얼굴 톤이 이제 전체적으로 좀 균일해져서 좀 깔끔해지는 반면에 코라든지 이목구비 이런 것들이 조금 오히려 흐릿해진 느낌이 조금 들 거거든. 근데 사실 막 쉐딩을 꼭 해라, 이거를 해야 이제 이목구비가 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, 사실 올해는 입문자분들도 또 많이 들어오시고 하다 보니까 피부 화장만 해도 칭찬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고 아침에 한 3분 정도 더 쓸 수 있다라고 하시면 이 쉐딩 과정까지 해보셨으면 좋겠는데, 제품 추천드리자면은 에뛰드의 그림자 쉐딩 3호 재조명이라고 있는데요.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출시가 됐어요. 근데 괜찮더라고. 특히 이 위쪽에 쓰는 컬러가 남자분들 쓰기 좋고, 이 아래는 피부 어두우신 분들은 이런 것도 필요하거든요. 좀 밝으신 분들은 위에 거, 좀 어두우신 분들은 아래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다이소나 뭐 올리브영 가면은 필리밀리라는 브랜드가 있어요. 거기에 이제 이렇게 생긴 붓이 있습니다. 그거를 또 추가로 구매하시면 된다. 그래서 요게 하나가 이렇게 세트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해볼 건데, 쉐딩 전에 파우더 처리를 한번 해주면 좋습니다. 요게 파우더가 기름을 얼굴에 한번 쭉 잡아주는 기능도 있고, 기름을 안 잡아주고 쉐딩을 올리면은 좀 뭉치거든요. 요거 에뛰드 피지쏙 파우더라고 <laughs> 하고 저렴해요. 요거를 이렇게 해서 뒤집어 흔들어. 그러면은 이게 하얀 가루가 묻어. 뚜껑에 비벼. 숨은 참아. 가루가 날리니까. 어디만 하냐, 뭐 얼굴 다 해줘도 되는데 기름 잡고 싶으면 눈썹, 이마, 코 이렇게만 해주면 돼요. 보통 여기가 이제 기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쉐딩을 할게요. 자, 여러분 옛날에는 보통 이제 쉐딩을 하고 한다면은 턱이랑 코를 둘 다 했어요. 요즘에는 조금 덜어내는 게 트렌드입니다. 우린 쉐딩 어디만 하면 되냐? 코만 하면 돼. 이 붓에다가 요거를 묻힙니다. 저는 얼굴이 좀 하얀 편이니까 위에 컬러를 써요. 그 다음에 등짝 스매시 맞을 수 있는데 여기다 털어. 이렇게 탕, 탕, 어디서부터 하냐면 옛날 스타일 쉐딩은 여기서부터 했어요. 인상을 빡세게 만드는 그런 쉐딩을 했는데 딱 미간보다 살짝 아래부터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옆에를 이런 식으로 좀 쓸어줍니다. 이거 막 엄청 섬세하게 안 해도 돼. 엄청 쉬워. 여기 코끝에 한번 내려주고 한 번 더 묻혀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둥글려줘요. 콧볼도 조금 좁아보면 주잖아요. 잠깐 봐봐요 여러분. 이쪽이랑 이쪽이랑 봤을 때 여기가 콧대가 좀 더 이렇게 그림자가 싹 졌죠. 그러면은 이제 쉐딩이 된 거다. 사실 여러분 이거 말하면서 하니까 그렇지 이건 진짜 1분 컷. 사실 요게 이제 진짜 쉐딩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 코 모양에 따라 좀 다르게 하는 방법 그런 것도 있는데 사실 요 정도만 딱 해주면 한 90점 이상은 간다. 아까랑 딱 비교해보면 확실히 얼굴 가운데가 좀 살아나면서 좀 밋밋한 느낌이 덜해졌죠. 처음에는 이게 된 건가 싶을 수 있어. 근데 남들이 봤을 때는 어? 티 안 나게 뭔가 좀 또렷해졌네? 싶은 느낌이 있다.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해주자. 간혹 가다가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안 하고 이제 이목구비만 살리고 싶다고 쉐딩만 하고 싶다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은 안 그려집니다. 이게 색깔이 안 나와요. 쿠션이나 뭐 파운데이션 이런 거를 먼저 바르고 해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실 여러분 레벨 2까지는 공통적으로 좀 하면 좋다라는 부분이고요. 레벨 3부터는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저는 진짜 딱 말할게요. 필요한 분들만 하면 되는 건데 뭔가 이게 다 해야 되는 것처럼 <laughs> 이게 분위기가 좀 만들어져 있다고 해야 되나? 레벨 3에서 이제 같이 좀 들어가는 게 발색 립밤, 눈썹, 뭐 아이 메이크업 요 정도가 있습니다. 제품 추천만 먼저 좀 빠르게 간다면은 발색 립밤은 입술이 많이 안 건조하고 뽀송한 거 좋아한다 하면은 비레디, 나 입술이 좀 건조해서 촉촉한 게 좋다 하면은 오브제 괜찮고요. 만약에 나는 입술색이 진짜 없어서 고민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그냥 아침에 바르고 나가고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바르시면 되고, 사실 여러분 근데 저는 발색 립밤을 평소에는 잘은 안 바릅니다. 왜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입술색이 되게 있는 편이고 입술이 되게 두꺼워요. 그래서 여기다가 시뻘겋게 바르면은 저는 얼굴에서 입술만 보이거든요. 이 발색 립밤도 결국엔 선택이다. 그 다음이 눈썹. 사실 저는 눈썹이 여기가 좀 없는 편이에요, 뒤에가. 그래서 그리는데 저는 이거 클리오 킬브로우 차콜 그레이 컬러 요거 잘 쓰고요. 요게 사실은 가격대가 그래도 아예 없진 않은 제품인데 퀄리티가 되게 좋아서 유명한 제품이고, 요거 눈썹 그리는 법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예 따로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거든요. 옛날에 구독자분들 같이 나와주신 거, 그거를 차라리 보고 하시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. 지금 여기서 설명하면은 끝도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빠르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눈썹은 유튜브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항상 얘기할 거예요. 이제 할 때마다 쉽지가 않아요. <laughs> 그래서 빈 곳만 채워주는 정도로만 해도 충분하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뒤쪽으로까지 이렇게 좀 그려야 되다 보니까 이런 게 조금 쉽지 않은데 어쨌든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주고, 마지막은 이제 아이 메이크업이 있습니다. 뭐 섀도우 같은 거 눈에 좀 발라주고 이러면은 눈이 좀 또렷해지거나 애교살 그려주는 거 이런 거 있는데, 요거는 좀 눈이 커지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에 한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요건 또 아이 메이크업 만들어 놓은 영상인데 사실 요거만큼은 정말 입문 단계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조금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거 영상 보시고 그냥 해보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하나만, 여기 3단계 진짜 좋은 특징이 뭐냐면 앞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같은 걸 아예 안 바르고도 쓸 수가 있어요. 그건 또 되게 개이득이죠. 그래서 나는 맨 얼굴에 눈썹만 그리고 싶다, 아니면 발색 립밤만 바르고 싶다, 아이 메이크업만 하고 싶다라고 해도 아이 메이크업은 살짝 발색이 좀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충분히 좀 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레벨 3 단계에서 뭔가 이목구비에 좀 뭐 눈썹이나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피부 화장 굳이 안 하더라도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다. 아, 그리고 댓글에 그 메이크업 지속력을 어떻게 늘리냐 이런 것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, 이렇게 메이크업 다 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뭐 파우더 한번 발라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뿌리는 픽서 같은 것도 있어요. 근데 옛날에 저도 좀 많이 썼었는데 요즘 별로 추천하진 않는 게, 굳이 따지면은 피부에 뿌리는 헤어스프레이 같은 거예요. 좀 딱풀처럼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거거든. 피부에 사실은 되게 안 좋고 클렌징 하기가 되게 힘들어서 트러블이 좀 자주 생긴다. 9월 중순에 저희가 이제 마간남 할인 그 비레디 요 제품들 입문하시는 분들 위해서 좀 받아보려고 지금 얘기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그 할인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궁금하신 거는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또 답변 드리고, 아니면 저희 카페 오셔가지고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 받으실 수 있고요. 올해 이제 메이크업 입문하시는 분들 잘 하실 수 있도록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